안녕하세요. 물댄교회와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입니다. 오늘은 역대상 삼 장 일 절부터 사 장 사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역대상 족보 이야기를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족보가 나오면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아, 또 이름이 나왔네. 어렵고 잘 모르는 이름들 그냥 넘기자 하고 건너뛰신 적 있죠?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이름을 읽다가 지루하거나 어렵다고 생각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요, 역대상 일, 이 장이 그랬듯이 삼 장과 사 장의 족보 역시 천천히 들여다보면 단순한 이름의 나열 속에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실패한 사람도 쓰시고 평범한 사람의 인생도 바꾸시는지 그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본문의 시작을 보면 역대상 삼 장에는 다윗의 자녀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은 여러 명의 아내가 있었고 자녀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자녀들이 다 좋은 삶을 살았던 것은 아닙니다. 큰아들 암논은 여동생 다말에게 큰 상처를 주었고, 셋째 아들 압살롬은 형제를 죽이고 나중엔 아버지 다윗을 배신하기까지 합니다. 또 넷째 아들 아도니야는 왕이 되고 싶은 욕심에 결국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죠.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다윗의 집안도 참 복잡하고 어려웠구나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바로 이 어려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솔로몬을 선택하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계속 이어가십니다. 완벽하지 않고 상처 많은 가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도 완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상처도 있고 아픔도 있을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결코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상처 많은 우리 가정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답니다. 다윗의 자손 중에는 나라를 멸망으로 이끌었던 왕도 있었습니다. 바로 여호야긴 혹은 여고냐로 불리는 왕인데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에게 너의 자손은 더 이상 왕이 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예언까지 했었죠. 한마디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역대상 삼 장을 끝까지 읽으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 여고냐의 자손 중에 스룹바벨이라는 크게 쓰임받는 인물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나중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운 하나님이 쓰신 아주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고냐는 실패한 왕으로 끝나는 듯했지만 하나님은 그 후손을 통해 다시 한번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내 인생은 이제 끝난 것 같아 라고 느끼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 실패 속에서도 다시 새 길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여고냐의 후손이었던 스룹바벨처럼 우리 인생도 다시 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삼 장을 넘어 역대상 사 장을 보면 수많은 이름 중 특별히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네, 바로 야베스입니다. 그 이름의 뜻은 고통이었습니다. 태어날 때 어머니가 너무 힘들어서 그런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참 슬픈 이름이죠. 그런데 이 야베스가 무엇을 했을까요? 그는 하나님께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세요. 제 삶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저를 지켜주셔서 고통을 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성경은 아주 간단하게 말합니다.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야베스는 이름은 고통이었지만 그의 삶은 기도로 인해 축복받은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름이 무엇이든지 과거가 어떻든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삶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역대상 삼 장과 사 장을 통해 하나님이 이름 속에서도 어떻게 일하시는지 함께 보았습니다. 다윗의 가정처럼 상처가 많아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고냐처럼 실패해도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게 하시며 야베스처럼 이름이 슬픔이었어도 하나님은 축복의 인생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이름 역시 지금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 속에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가고 계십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음의 기쁨과 확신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큐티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